열전 현장, 오늘은 포항시장 편입니다. 포항에서 처음으로 삼선 시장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현직 후보와 환경 전문가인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맞붙었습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청년 시민운동가 정당 활동을 한 환경 전문가 유성찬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미래는 환경이 경제다라는 구호와 함께 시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침체된 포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100년 가는 포항을 만들어 보고자 생각하고 있는데 100년을 간다는 것은 지금처럼 사는 100년이 아니라 뭔가 변화 있고 발전하는 그런 포항을 추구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리더십은 현실 인식이 강해야 되고요. 두 번째, 미래지향적이어야 됩니다.
국민의힘 경선에서 컷오프 번복 파동 끝에 기사회생한 이강덕 후보. 더 큰 포항, 위대한 도약을 슬로건으로 내걸고 포항 최초 삼선 시장이 돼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균형발전 선도도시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많은 경험과 여러 가지 비전을 가지고 도시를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삼선 시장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만약에 당선되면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 도시에 필요한 여러 가지 경쟁력을 확고히 하는데 총력을 기울여 나갈 생각입니다.
두 후보가 내건 공약도 다양합니다. 유성찬 후보의 주요 공약은 한국환경공단 포항 이전과 환경에너지 산업벨트 구축, 사회적 연대를 통한 보편적 복지 확대 등입니다.
포항에서 환경에너지와 환경기술산업이 발전하는 과정 속에서 한국환경공단은 자연스럽게 포항으로 이전하는 그러한 분위기와 시민들의 힘을 모아서 정부에다가 요청할 것입니다.
이강덕 후보는 바이오 헬스 케어 산업 등 미래 신성장 산업의 육성과 동해안 대교 건설 추진, 4대 도심하천 생태복원, 포항산업단지 대개조 등을 제시했습니다.
연구중심 의과대학을 만들어서 동남권의 의료 혜택은 물론이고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이 우리 포항을 기반으로 해서 전국에 퍼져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영일만 횡단대교 부분도 꼭 건설되게 해서 관광대교, 경제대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포항 최초 삼선 시장에 도전하는 보수 여당 후보와 공직선거에 네 번째 입후보한 야당 후보가 맞붙으면서 선거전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TBC 정석헌입니다.